갑시다.
근데 섹시하다.
야, 창호야, 여기서 보면 안개로 공이 사라져. 안개 속으로.
원래 잘 맞으면 힘들어가지고.
맞아. 아깝게 너무 잘 맞았어.
사람 다 똑같아.
아, 아까 라베 프라졸이었어.
라베가 라운드 베스트 아니야?
라이프 베스트.
아, 라이프 베스트?
응.
근데 그건 스코어잖아.
시끄러.
알았어.
정정하지 마라.
빈놈이야 아주.
<laughs> 무슨 틀린 말 한 것도 아니고.
<laughs>
아, 집에 가고 싶다.
넌 안 치냐?
쳐야지.
제대로 맞는 게 단 한 개도 없네.
내가 1번 쳐야 되지.
아, 저 타이틀 잃어버렸어.
BGM 하나 깔아야겠다. 오랫동안 사귀었던 김의 친구.
하이브리드 진짜 잘 치네. 와, 잘 친다, 하이브리드.
이야, 역시 야, 내가 BGM 깔아서 그래.
진짜 딱 스트레이트다.
<laughs> 야, 그딴 비지.
오랫동안 사귀었던 김해.
졸업식이야? 아.
김해 친구 이름이 뭐라고? 민재?
아이씨,
물어보는 거죠?
아니야, 안 나갔어, 안 나갔어. 굴러서 홀컵까지. 잠깐만. 어딨어? 얘 맨날 이걸로 지금 몇 년째 치고 있는데?
여기!
야, 여기 있다.
창호야, 좀 세워줘.
아, 뒤로 다시 돌아가.
백? 백차?
아, 세워달라고 하지.
야, 이거 타이틀 2번이야.
내 거야, 그럼. 앞에 있는 게 네 건갑다. 이거 배수로 뺀다?
어. 여기 있던 거 하나 어디 갔니? 타이틀 1번. 어, nice shot. Good shot, good shot. 정기야?
잘 갔어.
세 번째 샷?
야, 동호 거 조심해야 돼. 쟤 어디로 치지 몰라.
이걸로 내 얼굴 가리고 있지. 난 살고 싶다. 오, good shot.
나 저기까지 안 날아가겠지?
안 날아가. 쉽지 않아.
벙커 아니죠?
몰라. 벙커는 안 간 것 같아. 용만이는 하이브리드로 그냥 다 끝내는 거야. 이거 퍼터도 가능하겠다. 씨.
동호야, 미안해. 왜요? 아, 너무 멀리 나가. 몰랐어. 아, 세워달라고 해. 깜빡했어.
동아 이제 안 거야 이제. 너 깔 것 같아서. 깔 것 같아서. 와, 스트레이트.
아니야.
아, 뒷땅인데 스트레이트로 갔어.
이게 확실히 저거 조금 더 짧게 잡았어야 되네. 이게 언덕이.
아, 그 언덕 높은 만큼?
아, 그 생각 안 하고 그냥 잡았더니 딱 뒤에 걸리네.
와우. 애매하겠다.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잘 모르겠다. 언덕 쪽일 어.
가봐야 될 것 같아. 어. 갑자기 한 번 딱 <laughs> 받은 만큼 돌려줘야지. 어, 저 공인데?
이거 네 공이야.
저예요?
어.
저기가 봐.
저기. 어.
와, 여기 저게 내 거.
요. 와, 몇 미터일까요?
저 앞에 게 내 거 맞지, 창우야?
어.
그 앞에 게 정기 거?
민정이 거. 어. 보이기. 네가 얼마 안 갔어, 생각보다.
어, 나 뒷땅 났어. 신동 핸드폰 어딨어? 몇이야?
137.
와, 나 너무.
와! 신동호 일로 와. <laughs> 이거 들어. <laughs>
나 딱 치고 아, 이거 아니다.
지금 소풍 왔어? 뭐만 치면 good shot이야.
여기가 view가 훨씬 낫다, 형. 역광이 아니라서.
내가 먼저 쳐야겠네.
이건 낚시줄만 하지 않나?
아, 까비. 난 너의 더블이야, 미안해.
Good shot.
또 쳐, 또 쳐. 또 쳐야 돼, 이거. 아.
근데 아까 그 퍼터로 공 올리는 거 좀 멋있는 것 같아.
네?
약간 선수 같아.
아, 형 미안해, 컨트롤.
어? 아, 퍼터로 공 올리는 거 진짜 멋있는 거.
이게 몇 번이지?
어?
네, 몇 번 홀이지?
몰라, 한 반 정도는 친 것 같은데? 7, 8, 9 나.
벌써 6번이라고?
응.
후반은 빠르네.
8번이 또 파3. 8번. 8번. 아니야, 8번이 파3 맞아.
아이고.
갔다.
나 가봐야 되는데, 일단 소나무 뒤쪽이야.
아니야, 아까도 잘 맞았는데 없었어. <laughs>
아, 아까 그 거기구나. 공 못 찾은데. 끝까지 봐야 돼. 랜딩을 봐야 돼. 한 명은 보고 있어야 돼.
아, 씨발, 나와 죽겠다. 애매하다. 이거 역시 좀 애매하다.
이거 차였을 것 같아.
좀 애매하다.
야, 저 쇼티 저기.
와, 누가 쇼티를 다 박아놨네.
백을 올리지 마, 정기야. 알았어? 아유, 씨발.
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불쌍한 씨.
하나?
어?
좆됐다.
아, 살았어.
아니야. 저 언덕에 있을 것 같아. 그치? 한번 튀겨서 글로 갔으니까.
어프로치 잘해.
다 같이 저기 가면 공 3개 있을 것 같아.
야, 나는 살았을 수도 있어.
공 하나 보이는 거 있는데? 다 없어야 되는데. 또 차 차버려, 빨리.
야, 파3 쳤는데 그린에 공 하나도 없어.
형, 빨리 바로 차버려야 돼. <laughs> 찾으면.
아니야, 그래도 해저드보다 낫죠.
아, 우리 공 말고.
<laughs> 아, 창구 공 보이면 차버리자고?
아, 찾기 힘들겠는데?
그럼 빨리 둘 먼저 쳐. 창우야, 거기 봤어.
다리 안 풀리면 내가 못 치.
아, 너도 일로 왔냐, 이제?
아, 나도 일로 와야지, 뭐. 계속 올라갔으니까.
그래. 여기 위에서 넷이 다 치자.
형, 찾으면 해줘도 아니니까 형 여기 세탁 치면 됐다. 형 찾았잖아.
근데 저 여기서 한번 쳤으니까.
얘.
세 타째.
아니지.
내 타치, 내 타치.
내 타트지.
내 타치.
왜?
1벌타 원.
공 찾았는데?
공 찾았잖아. 찾았어. 저기서 치면 돼.
오케이, 오케이. 이해했어.
잘 쳤다.
잘 쳤다.
이거 잘 쳤다. 이거 잘 쳤다. 느낌 왔어. 느낌 왔어.
와우.
왜 절로 가지?
중요.
아, 공 찾아.
찾으면 치면 돼.
아, 오늘 드라이버만 잘 맞았어. 재밌었을 텐데. 드라이버만 맞지.
아까 전기고 오른쪽으로 했지?
왼쪽 쳐야 돼. 나 왼쪽으로 치려고 했어, 사실. 그럼 잘못 맞은 거야. 야, 너무 왼쪽 아니냐? 그거는? 그건 너무 왼쪽이지.
바뀌었어요?
잘 쳤다. 잘, 이거다, 이거다. 아, 창호가 진짜 야금야금 이런 거 잘 쳐.
저기야, 똑같아. 얘나, 얘나. <laughs> 야, 오히려 내가 더 가까워. <laughs>
잘 안 구르네.
안 굴러가죠?
안 굴러.
진짜 이럴 거야. 말리지 마.
누가 먼저 칠 거야? 동호가 먼저 쳐?
내리막길도 어떡하냐, 이거. 안 굴러가면.
야.
잘 굴러가는데요?
존나 세게 친다.
동호아, 일로 와.
아니, 형, 카메라 찍는 순간부터 안 돼. 찍어봐. 이거 질 것 같아요.
다 욕마이크.
형, 카메라 찍을 때 아닌데, 이거 지금.
창호 먼저 쳐. Good shot이다.
아.
까비.
누구예요?
오케이.
어우,
나이스.
나도 오케이 하고 싶다. 저 아직 남았는데. 형, 나 못 넘 양파야.
양파는 가수.
아, 이거 또 오디오 들어갔어, 씨.
오케이.
신동은.